특히 아버지 장재식 전 산자부 장관은 16살의 나이에 낙동강 전선에 자원 입대를 하셔서 국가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장하준 교수의 할아버지 장병상 씨, 그다음 장병상 씨는 독립운동을 하신 거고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을 하신 거고, 그 장병상 씨의 4명의 아들은 다 서울대를 갔을 뿐만 아니라 6.25 한국전쟁 때 다 자원 입대를 하셨었는데, 그 막내 아들이, 사형제 중에 막내 아들이 장재식 전 산자부 장관이신 거고, 참여정부 때, DJ 정부 때 산자부 장관을 하셨고 삼선 의원까지 하셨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장재식 전 산자부 장관의 아들이 바로 장하준 교수와 장하석 교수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장재식 전 산자부 장관이 사형제 중에 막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둘째 아들이 바로 장충식 씨가 계십니다. 장충식 씨. 장충식 씨도 역시 서울대를 나오셨는데요. 그분의 아들, 둘째 아들인 장충식 씨의 아들이 바로 장하성 전 청와대 정책실장입니다. 문재인 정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장하성 전 청와대 정책실장, 고려대 교수를 하셨던 분이지 않습니까? 지금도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요. 장하성 전 청와대 정책실장이 바로 장병상 씨의 둘째 아들인 장충식 씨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laughs> 장하준 교수, 장하석 교수는 서로 친형제고, 그들과 장하성 전 청와대 정책실장은 사촌 형제 관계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장산도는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의 서쪽 축을 이루고 있는 장산도는 바로 장하준 교수의 뿌리 선조들이 터전을 이루었던 곳이고, 1915년에 광주 지역으로 이전했다, 그런 이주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의 서쪽 축에 관해서 쭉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동쪽 축인 자은도, 암태도, 안좌도, 팔금도는 4년 전에 개통된 천사대교로 인해 가지고 서울에서 차로 거기까지 지금은 접근할 수 있는데요. 이제 최근에 착공된 암태도와 비금도 간의 그 다리가 2030년에 개통이 되면 이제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의 서쪽 축까지 이제는 서울에서 차로 접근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고, 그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의 서쪽 축은 바로 제 고향이자 바둑천재 이세돌의 고향인 비금도, 그 다음에 영화 자산어보가 촬영된 도초도, 김대중 전 대통령의 생가가 있는 하의도, 그 다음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하준 교수의 선조들이 생활하셨던 터전을 일구셨던 장산도를 설명드린 거고요. 그리고 더 참고로 비금도, 제 고향 비금도에는 1981년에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느넘 해수욕장이 있는데요. 하누넘 해수욕장에는 해변이 하트 모양입니다. 하트 모양의 해변이라 해서 하트 해변이라고 칭하는데요. 거기에 순 우리말로는 하누넘 해변입니다. 그곳이 한 15년쯤 전에 KBS 드라마 봄의 왈츠에 등장했던 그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금도에는 선왕산이라고 있습니다. 선왕산이 해발 한 250m 정도 되는데요. 최근에 무슨 유튜브에 보니까 외국보다 더 멋진 우리나라 관광지 해가지고 소개가 됐는데요. 그 중에 바로 제 고향 신안군 비금도에 있는 선왕산이 소개가 됐습니다. 뭐라고 별명을 지었냐면 다도해의 공룡능선이다 라는 별명을 붙이면서 유튜브에 소개가 됐었는데요. 우리나라 22개 국립공원 중에 22개 국립공원에 아름다운 거 100경이 있습니다. 100군데 아름다운 경치 100경이라고 하는데요. 국립공원 100경. 그 중에 제1경이 어디일까요? 제1경. <laughs> 제가 한 5개월쯤 전에 갔었던 2022년 10월 17일에 갔었던 설악산 공룡능선. 그곳이 바로 국립공원 100경 중에 제1경이라고 합니다. 제1경. 그래서 공룡능선은 등산 마니아들이 최고로 가고 싶어하는 코스인데요. 제가 그곳을 작년 10월 17일에 16, 17시간 동안 무박 2일로 종주를 했었습니다. 여하튼 국립공원 중에 제1경에 해당되는 설악산 공룡능선에서 말을 따와가지고 다도해의 공룡능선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게 신안군 비금도에 있는 선왕산입니다. 선왕산 해발고도는 250m 밖에 안 되지만 거기에서 주변에 정말 그 올망졸망하게 펼쳐져 있는 다도해의 수많은 섬들을 내려다보는 그 풍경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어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김영수 TV라는 여행과 등산을 전문으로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구독자가 한 20, 30만 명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소개가 됐었습니다. 외국보다 더 좋은 멋진 우리나라 관광지 해가지고 소개가 됐는데 바로 신안군 비금도 선왕산이 소개가 됐었습니다. 자, 이상 제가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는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의 동쪽 축까지만 차로 접근할 수가 있는데 2030년에는 서쪽 축에도 신안 비금도를 포함해서 서쪽 축에도 차로 접근할 수 있다, 그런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은 우리나라 <laughs> 22개 국립공원 중에 하나입니다. 1981년에 지정이 됐으니까 42년 전인 1981년 전두환 전 대통령이 집권을 시작했던 그 시기입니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입니다. 우리나라 국립공원은 22개 국립공원을 이제 4개 유형으로 또 구분을 하는데요. 첫째가 산악형입니다. 대부분의 국립공원은 산악지역에 있어서 산악형 국립공원입니다. 대부분은. 그에 반해서 또 어떤 유형이 있냐면 해상형이 있습니다. 해상형. 그게 바로 전남 남해안 지역에 있는 다도해 해상국립공원과 경남 남해안 지역에 있는 한려해상국립공원, 이 두 개가 해상형 국립공원이고, 또 해안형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해안형 국립공원은 태안해안 국립공원입니다. 안면도, 천리포, 만리포가 있는 충남 태안군, 여기는 해안에 조성되어 있는 국립공원이라고 해서 해안형 국립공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유형이 사적형입니다. 경주 국립공원입니다. 경주, 천년고도 경주는 도시의 대부분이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거기는 사적형, 역사적 가치가 있는 유적지다, 이런 취지죠. 이탈리아 로마가 천년제국 로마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 노천 박물관이라고 칭해질, 도시 전체, 로마는 도시 전체가 노천 박물관이라고 칭해질 정도로 역사적 유물들이 많은 게 이탈리아 로마이듯이 우리나라 천년고도 경주도 신라시대 유적지가 엄청난데요. 그래서 경주는 도시의 대부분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돼서 명칭이 경주국립공원이고, 그것은 국립공원 4가지 유형 중에 사적형입니다.
그래서 해안형, 그 다음에 사적형, 해상형, 산악형 네 가지 유형으로 국립공원은 구분이 되는데 대부분은 산악형입니다. 산악형. 그리고 수도권에 있는 유일한 국립공원은 이제 북한산 국립공원이고요. 그래서 그 1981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은 간단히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8개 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8개 지구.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이죠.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은 8개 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전라남도 신안군, 전라남도 진도군, 전라남도 완도군, 전라남도 고흥군, 전라남도 여수시, 이런 식으로 5개 시군이죠. 5개 시군에 걸쳐 있는 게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인데요. 5개 시군이 전부 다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5개 시군의 주요 관광 포인트를 발췌해 가지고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8개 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전남 신안군의 제 고향인 비금도와 바로 옆에 있는 도초도, 이 지역 중에서도 명사십리 해수욕장 등이 있는 좀 멋진 곳으로 또 발췌를 한 거고요. 그게 바로 비금도 도초도 지구입니다. 그러니까 비금도 도초도가 전부 지정된 게 아니라 명사십리 해수욕장 등 그 아름다운 곳을 발췌해 가지고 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도해상국립공원 8개 지구 중에 첫 번째 지구가 비금도 도초도 지구고, 두 번째 지구가 신안군 흑산도 홍도 지구입니다. 흑산도 홍도 잘 아시죠? 흑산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0여 년 전에 소남 정약전 선생이 자산어보를 집필했던 곳이죠. 유배 생활 중에. 그곳이 바로 흑산도 홍도 지구입니다. 목포에서 쾌속선을 타면 3시간 정도 걸리고, 최근 뉴스 들으니까 울릉도에도 이제 공항을 건설할 뿐만 아니라 흑산도도 공항을 건설한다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흑산도 공항. 그게 바로 흑산도 홍도 지구고요. 그 다음이 이제 전남 진도군으로 오면 조도지구가 있습니다. 조도지구. 진도군 조도면이라고 있는데요. 그 조도지구는 관매도, 바다낚시로 유명한 관매도와 맹골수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맹골수도 잘 아시죠? 지금부터 <laughs> 9년 전인 2014년에 세월호가 침몰했던 곳이 바로 맹골수도인데요.
그 맹골수도하고 관매도를 포함해서 이제 조도지구라고 합니다. 조도지구, 그게 바로 진도군 조도지구고, 또 옆에 완도군에는 소안도 청산도 지구가 있습니다. 소안도 청산도 지구, 거기에는 청산도와 보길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의 슬로우 시티 중에 하나인 청산도와 고산 윤둔선도 선생이 오우과를 완성하셨던 보길도, 이런 데가 바로 소안도 청산도 지구에 속하는데 거기가 바로 완도군입니다. 그 다음에 고흥군으로 오면은 팔영산 지구가 있습니다. 팔영산은 다도해상국립공원 8개의 지구 중에 유일하게 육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섬이 아닌 육지로만 구성되어 있는 지구가 바로 팔영산 지구입니다. 그 다음에 고흥군에가 나로도 지구가 있습니다. 나로 우주센터 아시죠? 로켓을 발사하는 우리나라 우주센터가 있는 나로 우주센터, 그게 바로 나로도 지구입니다. 고흥군에 있습니다. 팔영산 지구나 나로도 지구나 전부 다 전남 고흥군에 있습니다. 그 다음이 여수시로 가서 여수시에는 거문도 백도 지구가 있습니다. 거문도 백도 지구 아시죠? 여수시에서 남쪽으로 한 100km 정도 해상에 있는 섬이 거문도 백도가 있지 않습니까? 거문도 점령 사건 아실 겁니다. 구한말의 거문도 점령 사건 역사 한국사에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가 바로 거문도 백도 지구고요. 8개 지구 중에 마지막이 바로 여수의 금오도 지구가 있습니다. 금오도 지구. 돌산, 그 여수시에 속해 있는 돌산도, 뭐 금오도 이런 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명칭은 이제 금오도 지구라 해가지고 향일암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향일암이. 돌산도는 돌산도 갓김치 잘 아실 거고요. 향일암이 그 금오도 지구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향일암은 우리나라 4대 해수 관음상 중에 하나가 있는 곳이 바로 향일암입니다. 우리나라 4대 해수 관음상이라고 하면 해수 관음상 아시죠? 불상이, 부처님 형상을 하고 있는 불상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해수 관음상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4대 해수 관음상 하면은 강원도 양양의 낙산사, 그 다음에 경남 남해 금산의 보리암, 전남 여수의 돌산도의 향일암, 인천광역시 강화군 석모도의 보문사, 이 네 군데가 해수관음상이 있습니다. 4대 해수관음상. 그 중에 하나가 전남 여수시 돌산도의 향일암입니다. 향일암. 그 향일암이 바로 우리나라 다도해상국립공원 8개 지구 중에 하나인 금오도 지구에 속합니다. 이상 제가 우리나라 다도 1981년이니까 지금부터 42년 전에 다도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된 다도해상국립공원 8개 지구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laughs> 한려해상국립공원은 경남 남해안 이쪽에 해당이 되는데요. 한려해상국립공원은 거제도와 통영 사이에 있는 한산도, 우리나라 한산도 대첩 아시죠? 한산도부터 시작해 가지고 전남 여수까지 걸쳐 있다 해가지고 한려라고 합니다. 한려해상국립공원. 한산도 할 때 한자, 여수 할 때 려자에서 한려해상국립공원이라고 합니다. 한산도에서 여수까지 걸쳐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 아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다도해상국립공원 8개 지구 중에 그 금오도 지구, 거기는 다도해상국립공원에 속하지만은 여수시 앞바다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그 금오도 지구는 <laughs> 다도해상국립공원에 속하지만 여수 바로 앞바다 가까운 데 있는 오동도라고 있습니다. 오동도는 한려해상국립공원에 속합니다. 결론은 여수시는 다도해상국립공원에도 일부 속해 있고 또 일부는 한려해상국립공원에 속해 있는데요. 여수 바로 앞바다에 있는 오동도는 한려해상국립공원에 속해 있고 반면에 좀 먼 지역에 있는 돌산도에 있는 향일암 이쪽 금오도 이쪽은 다도해상국립공원에 속해 있다, 이런 취지입니다. 자, 오늘 <laughs> 장시간 촬영을 했습니다. 자, 봄바람이 정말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는 꽃샘추위가 찾아와 가지고 기온이 영상 2도 정도였고 오늘 낮 최고는 14도 정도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한 10시 내외가 됐을 것 같은데 <laughs> 10시 전후일 것 같은데 현재 기온은 한 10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10도 정도. 한 1시간 가까이 스마트폰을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잡으면서 촬영을 했는데요. 뭐 손이 시렵진 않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국금융연수원에 출강한 지 올해가 10주년입니다. 2013년도부터 한국금융연수원에 출강을 했고 올해 2023년이니까 제가 올해 한국금융연수원 출강 10주년인데요. 그 10주년 역사에 있어서 <laughs> 오늘부터 6일 연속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것은 최초입니다. 뭐 6일 연속적으로 강의를 하는 한국금융연수원 출강 10주년 역사상 제가 6일 연속 한국금융연수원에서 강의하기는 최초입니다. 그래서 체력 관리를 잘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도 아침 7시 반쯤에 한국금융연수원에 도착해서 지하 1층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한 30분 5km를 달렸는데요. 체력 관리 잘 하면서 강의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꽃의 향연이 정말 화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추고 있는 방향 벚꽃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개나리 쪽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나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수원 이 본관 건물 앞쪽에는 정문하고 본관 사이에는 목련도 만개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방향은 자, 한국금융연수원의 후원입니다. 후원. 쉬는 시간이어서 연수생들이 나오셔가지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즐거운, 행복한, 보람찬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3년 3월 27일 월요일 오전 10시가 좀 넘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전남 신안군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그쪽 지역이 별로 안 알려져 가지고 교통 접근성도 떨어져 가지고 찾는 분들이 얼마 많진 않았는데요. 뭐 서해안 고속도로도 있고 또 천사대교도 개통되고 또 이제 앞으로 한 7년 후에는 신안 다이아몬드 제도의 서쪽 축까지 다 차로 접근할 수 있어서 신안군의 가치가 좀 더 부각이 될 것 같고요. 뭐 국가에서도 신안군 흑산도에 공항까지 건설할 정도로 그쪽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섬이 네 번째로 많은 국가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인데요. 한 3,300개 섬의 3분의 1 정도에 해당이 되는 1,004개의 섬이 바로 전남 신안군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신안군 비금도에 관하여 관심을 신안군에 관하여 <laughs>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신안 고향 신안 비금도에 가서 유튜브도 찍은 거 유튜브에 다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정말 행복한 보람찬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청와대 뒷산 북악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와대 뒷산 북악산입니다. 그 다음에 개나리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벚꽃이 화려하게 피어 있고요. 저 멀리 전방 한 3km 지점에 광화문 바로 앞에 정부 서울청사 건물이 보입니다. 1시간 5분 촬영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